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BN 뉴스입니다. 충남 서천군이 구체적인 1분기 코로나19 예방접종안을 제시했습니다. 군은 지난 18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코로나19 예방접종 지역협의체 회의를 개최했는데요. 이 자리에서 관내 백신 공급 계획과 접종 대상, 과정 등을 논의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을 변덕호 기자가 전합니다.
서천군은 지난 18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코로나19 백신 예방접종 지역협의체 회의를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세부적인 코로나19 1분기 예방접종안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군은 지난달 28일 공개한 코로나19 예방접종 계획 이후 구체화된 백신 공급 계획과 추가 준비 사항을 반영한 시행 계획안을 발표했습니다.
국내 백신은 2, 3월 중 국제백신 공급기구 코백스 퍼실리티를 통해 화이자 백신 5만 8,500명분이 도입되며 개별 협상을 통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75만 명분이 이달 24일부터 28일 사이 공급됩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최소 19만 명분이 도입됩니다. 관내 백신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국가 출하 승인 후 이달 24일에서 28일 내 공급됩니다. 군은 기존 만 18세 이상 성인을 대상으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접종할 예정이었으나 만 65세 이상에 대한 접종은 오는 3월 말 미국 백신 임상시험 결과 확인 후 신중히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만 65세 이상 연령층에 대해서는 추가 임상시험 결과 확인 후 질병청 예방접종 전문위원회 심의를 거쳐 확정할 방침입니다. 관내 2월과 3월 백신 접종 대상자는 총 891명으로 요양병원 5개소, 요양시설 10개소 종사자 656명, 서해병원 등 의료기관 종사자 41명, 119 구급대 역학조사 검역요원 등 코로나19 1차 대응 요원 194명 등입니다. 요양병원 및 시설 종사자는 이달 26일부터 오는 3월 8일까지 1차 접종을 실시합니다. 의사가 근무하는 요양병원은 자체 접종하나 그렇지 않은 시설은 보건소에 방문해 접종합니다. 서해병원 등 의료기관 종사자는 오는 3월 8일부터 17일까지 병원 자체에서 1차 접종을 실시합니다. 코로나19 1차 대응 요원은 오는 3월 22일부터 보건소 내소 접종합니다. 이날 회의에 참석한 노박래 군수는 백신 예방접종 협의체를 구성해 국민의 안전에 힘쓰겠다며 코로나19 감염에서 벗어나 우리 지역이 안정권에 들 수 있도록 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늘 협의체를 구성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앞장서 이끌어 주시고 무엇보다 우리 지역이 안정권에 들 수 있는 그런 중요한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이제 바라고.
SBN 뉴스 변덕호입니다.
충남 천안시와 넥스콘 테크놀로지가 지난 18일 도청 상황실에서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해 올해 충남도의 국내외 기업 투자 유치에 첫 발을 뗐습니다. 투자 양해각서에 따르면 넥스콘 테크놀로지는 중국 중경법인을 철수하고 천안 서북구 성거읍 23,243제곱미터 부지에 2차 전지 보호회로 공장을 증설합니다. 이를 위해 넥스콘 테크놀로지는 오는 6월부터 2023년 12월까지 총 400억 원을 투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도는 이번 투자가 계획대로 진행되면 천안시 내 생산액 변화 427억 1,300만 원, 부가가치 변화는 104억 8,700만 원, 신규 고용인원은 157명에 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공장 건설에 따른 도내 단발성 효과는 생산 유발 540억 3,100만 원, 부가가치 유발 204억 7,900만 원, 고용 유발 245명 등으로 분석됐습니다.
양승조 지사는 이 자리에서 미래자동차 산업 변화에 따라 2차 전지와 배터리 수요가 더욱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넥스콘 테크놀로지가 충남에서 더 큰 성장과 도약을 해나갈 것으로 기대한다며 적극적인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충남도가 지난 18일 도청 대회의실에서 천안시 성거읍 소재 중부 농축산물류센터의 활용 방안을 찾기 위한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포럼에 양승조 충남지사를 비롯한 실국장, 문화예술 및 도시공간재생 분야 전문가 등 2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먼저 박연미 이래농원 대표가 지역융합형 모델 발표를 통해 농업, 교육, 문화, 예술 등 다양한 분야를 접목한 자연 친화적 문화 커뮤니티인 가칭 함께 그린센터 조성을 제안했습니다. 도상훈 BMT 대표는 복합문화 레저타운을 조성해 도민의 레저 스포츠 수요에 대응하고 가상현실, 증강현실 스포츠 체험시설로 수익성을 확보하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김현식 충남문화재단 대표이사는 4차 산업 기반의 예술 창작과 향유, 예술교육을 위한 공간으로 코리아 디지털 아트빌리지 신축 의견을 발표했습니다. 도는 이번 포럼에서 논의된 주요 사항을 과업에 반영해 타당성을 검토할 계획이며 오는 4월 도비 1억 7천만 원을 투입해 중부 농축산 물류센터 활용 방안 수립 용역을 시행할 방침입니다. 충남 서천군은 전국 228개 시군 중 14번째로 소멸 위험이 높은 지역인데요. 저조한 출생률을 극복하기 위해 민관이 손을 잡았습니다. 지난 18일 군은 MG새마을금고와 업무 협약을 체결해 올해부터 출생 자녀에게 축하금을 20만 원씩 지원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지난해 5월 기준 서천군은 지역소멸 위험지수 0.17로 집계됐습니다. 지역소멸 위험지수는 20세에서 39세 여성 인구를 65세 이상 인구로 나눈 값으로 0.2 이하는 소멸 고위험 지역으로 구분됩니다. 가까운 청양군은 0.188, 부여군은 0.198로 서천군은 이들 지역보다 소멸 위험이 큰 상황입니다. 군은 이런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지난해부터 본격적으로 민관협력 체계를 구축해왔습니다. 이와 연계해 지난 18일 MG새마을금고 장항본점 서천점과 손을 맞잡고 저출생 극복 지원 사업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로써 올해 1월 1일 이후 출생한 자녀 이름으로 통장을 개설하면 출생 축하금 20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금년 1년 동안 출생 아동에 대해서 우리 서천군 새마을금고에서 10만 원, 지역희망나눔재단에서 10만 원에서 20만 원을 지원을 하는데 평균적으로 출생 수가 한 200명 정도 되더라고요. 우리 새마을금고에서 한 2천만 원 정도 예산을 세웠고.
홍순경 MG새마을금고 이사장은 당기순이익의 10%를 지역 주민에게 꾸준히 환원해 새마을금고를 사회적 기업화하겠다는 경영 철학을 내세우며 사업 추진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특히 저출생의 심각성을 민간에 저변 확대시키고 위기 극복을 위해 동참하는 기관이 많아질 수 있도록 솔선수범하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덧붙여 올해 사업 결과에 따라 출생축하금 지원 사업을 새마을금고의 특화 사업으로 발전시키고 싶다는 기대를 보였습니다.
앞으로 새마을금고에서 이 사업을 좀 특화 사업으로 지속을 할 것인지 이제 올해 처음 사업을 하는 이제 추진을 하는 거니까 결과에 따라서 이 재단이 이 사업을 하는 한 같이 좀 끝까지 한번 해볼까 현재는 그렇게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MG 희망나눔 저출생 극복 지원 사업은 장항 본점과 서천점을 방문해 신청하면 되며 자녀 수에 상관없이 2021년 1월 1일 이후 출생아동을 대상으로 합니다. 노박래 군수는 이번 민관협약 체결이 상당히 의미가 있고 큰 기대가 된다며 앞으로도 지역기관과 단체들이 인구 문제 해결을 위해 동참하고 협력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서천군 새마을금고는 지난 2019년부터 시행한 지역협동조합과 사회적 경제단체 지원사업과 전통시장 살리기 사업도 지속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SBN 뉴스 조주희입니다. 충남 서천군이 올해 미세먼지 저감 사업에 전년도 예산보다 41억 원이 증액된 73억 원을 지원합니다. 군은 지난 18일 노후경유차 조기 폐차 지원 사업 등 11개 사업에 예산 73억 원을 투입해 미세먼지 저감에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미세먼지를 유발하는 배출가스 5등급 경유 차량은 관내 건설기계를 포함해 총 2,685대 등록돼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군은 노후경유차 조기 폐차 지원, 매연 저감장치 부착 등 1,767대에 39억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또한 미세먼지 배출이 없는 친환경 자동차 보급을 위해 전기 승용차 100대, 전기 화물차 65대 등 총 192대에 31억 원을 구매 보조금으로 지원할 방침입니다. 이 밖에도 가정용 전옥스 보일러 보급, 주유소 유증기 회수 설비 등에도 3억 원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충남 서천군이 올해 문화예술 분야에 지방보조금 7,490만 원을 지원합니다. 구체적으로 군은 지역문화산업 운영 900만 원, 서천 단오제 720만 원, 서천예술제 1,800만 원, 지역 명사 활용 콘텐츠 개발 2천만 원, 제7회 생명의 바다 그림대회 행사 900만 원, 충남도지사배 민속행사 1,170만 원 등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원 대상은 현재 서천군의 본부 지부를 두고 법령에 의해 설치 운영 중인 법인 및 단체, 관내 주소를 두고 있는 개인, 공모 분야의 주된 활동을 하고 있는 비영리 민간단체 등입니다. 동일 단체의 유사 중복 사업과 특정 정당 또는 선출직 후보를 지지하는 단체나 특정 종교의 교리 전파를 목적으로 하는 행사나 사업은 제외됩니다. 또한 동일하거나 유사 사업으로 타기관의 보조사업에 중복 신청하거나 선정된 경우에도 지원받을 수 없습니다.
신청은 다음 달 4일까지며 군청 문화진흥과 문화예술팀으로 방문 또는 우편으로 신청하면 됩니다. 충남 서천군이 다음 달 31일까지 2022년 식량작물 공동경영체 육성 지원을 신청받습니다. 교육 컨설팅 지원은 공동영농에 대한 농가 인식 전환과 경영체 운영 등에 필요한 교육 및 컨설팅 비용을 지원합니다. 이 지원은 농업법인, 농협조직, 협동조합 등을 대상으로 합니다. 교육 컨설팅 지원 사업을 2년 이상 추진한 경영체는 시설 장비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공동 영농작업 효율성 제고에 필요한 파종기, 방제기, 수확기 등 생산 과정에 필요한 시설과 장비를 지원합니다. 교육 컨설팅 지원 사업을 3년 이상 추진한 우수 공동경영체는 새로운 분야와 연계하는 사업계획에 대해 교육과 컨설팅, 기반 정비, 시설 장비 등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을 원하는 대상은 군청 농정과 친환경 농업팀으로 방문해 구비 서류를 제출하면 됩니다. 충남 서천군이 관내 다자녀 가정에 2021년 대학 등록금 1인당 100만 원을 특별 지원합니다. 신청은 이달 24일부터 오는 3월 16일까지 3주간 접수합니다. 지원 자격은 관내 고등학교 졸업, 부 또는 모와 함께 신청일 기준 3년 이상 서천군에 주소를 둔 자, 다자녀 가정의 셋째, 2021년도 대학교 신입생 및 재학생 등입니다. 단, 해당 가정의 첫째와 둘째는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며 대학 2, 3학년 학생 중 기지원받은 인원도 신청할 수 없습니다. 신청을 희망하는 대상은 군청 자치행정과 평생교육팀에 직접 방문하거나 우편으로 신청 가능합니다. 선발 결과 발표는 오는 3월 31일 개별 통보됩니다. 계속해서 지역의 소식을 변덕호 기자가 전합니다.
서천신협이 19일 2020년 신협중앙회 종합경영평가에서 최우수 조합상을 수상했다고 전했습니다. 신협은 지난해 코로나19로 어려운 금융환경 속에서도 조합원과 함께하는 사업을 통해 매년 자산 성장을 실현했으며 최근에는 코로나19로 어려움에 처한 소외계층을 위해 이불, 전기요, 마스크 등을 기부하는 등 사회공헌 활동도 펼치고 있습니다. 서천교육지원청은 오는 24일까지 신학기 등교 수업에 대비해 코로나19 대응 학교 현장 방역 준비 상황 점검에 나섭니다. 관내 유초중 고등학교를 대상으로 개학 전 방역 및 소독 계획 확인과 위생, 방역물품 확보, 교내 위생관리, 외부인 출입관리 등을 집중 점검합니다. 국립생태원이 동식물의 독특한 행동을 담은 동영상을 제작하고 향후 생태모방 산업에 유용하게 적용할 수 있도록 무료로 배포합니다. 국립생태원 생태모방연구팀은 생태모방 가능성이 있는 땅강아지, 바위손, 소나무 등 동물 5종과 식물 3종의 독특한 움직임을 담은 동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영상은 국립생태원 사회관계서비스, 네이버 생태모방 백과 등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SBN 뉴스 변덕호입니다.
MG 새마을금고보험을 만나면 아이가 득, 내 가족이 득, 내 노후 가득, 내 안전이 득,
MG 새마을금고 보험으로.
모두 가득, 모두 가득, 행복 가득, MG 새마을금고보험.
이상으로 SBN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